정치권 얘기, 대선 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겨레 팔면 보니까요. 어제 여야 주요 대선 후보들이 어떻게 움직였는가가 일단 나옵니다. 한겨레 팔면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TK, 대구 경북에 매주 타는 민색버스 3박 4일 일정으로 어제부터 갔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강원을 갔습니다. 연고지 공략이라는데 어떻게 해서 연고지인지 차근차근 풀어볼게요. 일단은 대구 경북에 가서 첫 일정으로 보세요. 이재명 후보가 여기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 그리고 옆에 부인 배우자 김혜경 씨가 있는데 경주 이씨 발상지로 알려진 경북 경주 표암재 유명하죠. 표암재를 찾아서 조상들에게 대선 출마를 고하는 의식에 참석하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대구 경북 찾은 메타버스 타고 대구 경북 찾은 이재명 후보의 모습 한번 먼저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그러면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네. 그 여러 가지 장면이 있었어요. 뭐 이제 이 의식에 참석해서 여러 가지 뭐 절하다가 또 뒤로 좀 넘어지는 중심 못 잡고 넘어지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뭐 어쨌든 일단은 유영하 교수님.
예. <clears throat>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는 좀 곤혹스러운 게 뭐냐면 고향이 이제 경북 안동이잖아요. 대구 경북이 고향인데 지금 여론조사상으로는 지지율이 대구 경북에서 생각만큼 안 나와요. 또 이게 곤혹스러운 점일 것 같아요.
그건 이제 우리나라 정치 지형상 오래된 정당 문제죠. 그러니까 그 민주당은 호남에서 지지율이 높고, 그리고 대구 경북은 지금 현재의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높기 때문에 나타나는 건데, 저도 어제 그래서 이제 과연 이재명 후보가 대구 경북을 갔을 때, 어제 대구를 갔잖아요. 경주 갔다가 어느 정도의 지지세가 올 것인가 궁금해갖고 유튜브를 좀 들여다봤습니다.
네.
근데 보니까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모였더라고요. 그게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저는 이재명 후보가 그 대구의 시장에서 즉석 연설을 하는데 저 사람이 민주당 후보 맞아? 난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나는 대구 경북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이재명은 문재인도 아니고 윤석열도 아니고 이재명입니다. 그리고 또 한 말이 중요한 말을 했냐면 국민의힘에서 앞두고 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그렇게 지지했던 보수정당에서 대구 경제를 위해서 무엇을 했습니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대구의 대구공항이 없어지면 거기에다 혁신 아파트를 짓는 게 아니라 거기다 혁신 경제 지역을 만들겠다. 그러니까 환호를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잘 살게 하겠다는 거예요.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그런 부분들은 결국은 이제 윤석열 후보라든가 국민의힘에서 주장하는 정권 교체라는 부분이 사실상 정권 교체 내용이 뭐냐 이런 걸 옮겨가는 것 같아요, 지금.
나는 문재인도 아니고 윤석열도 아닙니다. 저는 이재명입니다. 그거는 이재명 정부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게 다른 대선과 다르게 나타난 현상이라고 좀 보여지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정권 교체의 내용이 뭐냐? 무조건 정권 교체가 아니고요. 윤석열과 이재명 후보의 나는 싸움이 시작됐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아.
이제 그리고 상당히 흥미로운 지점이어서 제가 어제 유튜브를 봤을 때는 그리고 아마 이재명 후보가 그렇게 정국을 바꾸려고 하는 것 같아요. 구도를 바꾸려고 하는 그러한 노력을 하는 것 같고 이제 곳곳을 돌아다니니까 더 다른 얘기를 하겠죠.
네.
그다음에 이제 어제 가서 얘기한 건 박정희 얘기를 했습니다. 박정희 얘기는 진보 진영의 입장에 봤을 때는 좀 상당히 뭔가 그 거부감이 있는 인물인 반면에 대구 경북에서는 상당히 롤모델적 인물 아니에요. 그러면서 박정희의 산업화를 얘기했어요. 박정희의 산업화.
여전히 향수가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성장론을 얘기한 거죠.
네.
성장시키겠다는 겁니다. 이제 그걸 갖고서 TK 지역을 공략하겠다는 것인데 제가 좀 우려되는 상황은 뭐냐면 뭐 이재명과 어떤 생각인지 모르지만 박정희의 성장 모델은 그 당시 한 평균적으로 연간 한 8% 정도 성장을 했거든요. 근데 그 성장이라는 것은 이제 미국과 일본의 지원과 원조 그리고 그걸 통해서 한국 내의 특수한 그룹들, 대기업들을 집중적으로 지원하면서 성장이 이루어졌단 말이죠. 그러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잖아요. 양극화 문제, 노동의 배제에 대한 문제, 그리고 그 우리 한국 산업 구조의 왜곡에 대한 문제. 이게 자본주의 사회니까 성장을 주장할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인데 이재명 후보가 지금 박정희 얘기를 계속 하는데 이재명 후보가 얘기하는 성장 모델, 물론 공정성장이라 그랬지만 그런 부분도 저는 분명히 밝혀야 된다. 성장에 가져오는 문제에서 그런 왜곡된 효과, 왜곡된 구조의 심화.
네.
지금도 한국형 성장 모델은 대기업과 플랫폼 산업 두 가지거든요. 청년 일자리가 없는 거거든요. 그것만 잘 되고 있잖아요, 실제로. 그런 한국형 성장 모델의 문제점이 무엇인지를 이재명 후보도 얘기를 해야 된다. 어떤 식으로 성장시킬 거냐, 과거의 전철을 밟을 것이냐 라는 문제도 저는 어제 느꼈습니다.
네. 네. 이재명 후보는 고향이 경북 안동이니까 TK가 연고지 공략이라 볼 수 있겠는데 그러면 윤석열 후보는 대체 강원도를 갔는데 왜 연고지 공략이겠느냐? 앞서 그래픽 좀 보여주세요. 뒤에 있는 그래픽 좀 보여주세요. 그래픽을 보면 앞서 보세요. 이 표함제차였던 모습 여기 있죠. 여기 배우자 김혜경 씨도 뒤에 서 있습니다. 뒤에 이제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TK는 내 고향 경북 안동 출신이고요. 표함제에서 대선 출마 의식. 경주이 씨 몇 대 손이에요? 한 67대 손인가 뭐 되는 걸로 뭐 기사 나오더라고요. 이재명 후보가. 근데 윤석열 후보를 볼게요.
윤석열 후보가 강원을 갔는데 왜 연고지일까? 아, 강릉의 외손. 아, 강릉이 외갓집이랍니다. 강릉의 외손이 왔다. 외가가 강원도. 선대위 출범의 첫 지방 일정 강원을 택했습니다. 여야 후보 모두 다 동선의 전략이 있겠죠. 그런데 문인철 평론가님, 최근에 윤석열 후보를 보면 가는 곳마다 어쨌든 그 지역과의 뭐 관계, 관련성을 언급해요. 충청 가면 이 조부나 이 아버지의 부친의 고향 이름을 강조하면서 충청의 아들, 호남 향후에 가서는 마음의 고향이다. 강원도는 또 외가가 있다. 어쨌든 그런 연고지 공약을 하고 있습니다.
낯설은 모습은 아닙니다. 그동안 대선을 봤을 때 언제든지 우리가 봤었던 그 모습이죠. 근데 강원도는 이제 애가가 있었으니까 당연히 연고를 주장할 수 있고 충청은 또 친가가 있으니까 주장할 수 있는데 또 전국 다른 지역을 가더라도 또 그걸 주장할 거예요. 이게 이제 후보의 어떤 그 지역에 대한 친근감을 강조하기 위한 모습이고, 이건 기본 전략이죠.
나름 전략인 거예요?
뭐 이건 윤석열 후보뿐만 아니라 이재명 후보도 이제 같이 할 거고요.
아, 네네.
그런데 또 호남 가서는 또 그 친근감을 더욱더 과시할 게 뭘까 이렇게 고민을 할 겁니다. 그 이유는 지금 최근 여론조사를 보면은 호남에서도 정권 교체 비율이 예전하고 다르게 확 다른 모습이 25%라 됩니다. 정권이 교체돼야 된다 생각하는 게 호남에서 과연 이 정도 나왔던 시기가 있었던가 이렇게 찾아볼 정도로 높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윤석열 후보로서는 또 호남 분들에게 친근감을 이렇게 보이기 위해서 또 어떤 연고든 자기가 검사실을 했던 개인적인 어떤 그 경험이든 그것을 계속 해나가지 않을까. 이것은 모든 후보들이 마찬가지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경향신문 사면 보니까요. 앞서도 그 얘기 나왔습니다만 박정희 전 대통령 언급한 게 있어요. TK 찾은 이재명, 박정희 전 대통령 산업화 성과 있었다. 근데 기억을 곰곰이 더듬어 보면 최민희 의원님, 박정희 전 대통령을 긍정적으로 언급한 게 이번이 또 처음은 아니에요.
네.
예. 혹시 여기도 뭐 전략이 좀 담겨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근데 저는 좀 기자들이 늦은 것 같은 느낌인 게 이미 노무현 대통령 말기에 백낙청 교수께서 박정희 전 대통령의 산업화 공적을 인정해야 진보가 객관적인 평가를 하는 거다라는 말을 한 적이 있으세요.
아, 어떤 면에서요?
정치인은 아니지만 백낙청 교수님은 뭐 지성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게 맞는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경제라는 게 박정희 전 대통령의 중화학공업, 그리고 DJ의 ICT 강국, 그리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개방형 통상국가, 그 핵심이 한미 FTA 한 거거든요. 그 맥을 따라 발전해 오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맥을 누구도 부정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팩트니까요. 그런데 그 진보가 다 그런 건 아니고 저는 이제는 극히 일부라고 생각해요. 박정희 전 대통령의 산업화를 부정하는 일부 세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박정희 전 대통령이 어쨌든 미국의 제3세계 전략이긴 하지만 군부가 집권해서 경제를 성공시킨 예는 전 세계에 별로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인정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지금 민주당에게는 영남이 뜨거운 감자고 국민의힘에게는 호남이 뜨거운 감자 아닙니까? 그래서 양당이 과연 최저치를 양쪽에서 어느 정도로 끌어올리느냐 경쟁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민주당 후보는 보면 한 번도 DJ 이후에 누구도 그 호남 후보가 없습니다. 그리고 영남 후보들인데 이재명 후보가 독특한 게 대개 영남이면 부산 경남이었는데 이번엔 대구 경북 보수의 본산에서 후보가 나온 거예요, 민주당이. 그리고 아무래도 모든 사람이 자기 고향에선 표를 좀 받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 정서적인 것까지 더해지고 정치공학적 판단까지 더해진 것 같은데 저는 후보들이 지역 연고 내세우는 거 좋습니다. 근데 그거는 컨텐츠 없어 보여요, 그렇게 하면. 그래서 최소한 대구 경북에 가서 표를 얻을 때 이재명 후보가 얘기하는 건 사실 그 대구 경북은 군부 독재 정권의 시혜를 받은 지역인 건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그 산업의 내용을 바꿔보겠다, 내가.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대구 경북을 경제의 중심으로 만들어 보겠다는 계획을 밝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건 좋은 태도 같아요.
네.
그런데 여기엔 함정이 있죠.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문재인 정부와 나는 좀 다르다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 정말 그 대선을 보면요.
네.
후보들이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다. 집토끼와 산토끼 사이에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어쨌든 박정희 전 대통령의 산업화 성과를 인정하는 것은 그게 팩트이기 때문에 인정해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
네. 네. 얘기 나온 김에요. 이재명 후보가 이 TK를 찾아서 여러 가지 일단 얘기를 했어요. 먼저 첫 번째 얘기 좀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은 문재인도 아니고 윤석열도 아닙니다. 이재명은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이 만들 세상은 지금까지와는 다를 겁니다. 지금 서울의 집값 올라가서 난리가 났는데 집의 공급과 수요를 잘 적절히 조정하고 공급이 부족하면 공급을 늘렸어야 되는데 이 수요를 자꾸 억제하다 보니까 동티가 난 거예요.
이재명은 문재인도 아니고 윤석열도 아니고 그냥 이재명일 뿐이다. 그러면서 뒤에 쭉 가면서 지금의 부동산 정책을 비판하는, 겨냥하는 발언도 했어요. 그런데 정미경 의원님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틈 날 때마다 이 지역을 또 특히 대구 경북도 많이 탐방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실제 대구 경북 분들이 이재명 후보를 바라보는 민심의 현주소는 어디에 있는 것 같으세요?
너무 솔직하게 말하면 안 될 것 같고 그 대구 경북은요.
네.
그 제가 이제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그 자긍심이 굉장히 높으세요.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은 그냥 대통령이 아니신 거예요. 대한민국을 어떻게 보면 살린, 우리한테 그 배고프지 않게 해주신 분. 예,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이미 그 대구 경북에 가슴에 다 있기 때문에 그 누구도 그걸 뺏어갈 수가 없어요. 그다음에 대구 경북은 그래서 그 굉장히 수준이 높으세요. <laughs> 제가 이렇게 말하면 여기서 수준은 뭐냐면 나라에 대한 걱정과 이게 굉장히 뭐라 그럴까 그냥 일상생활에 본인들한테 다 그게 넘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몸에 배어 있군요.
예, 그래서 제가 갈 때마다 어떨 때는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네.
왜냐하면 나라를 지극히 사랑하는 마음이 심하면 그 분노, 그 반대에 대한 분노가 심하잖아요.
아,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러면 이재명 후보가 아, 나는 안동 사람이야, 나는 TK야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TK에서 이재명 후보에게 저는 표를 준다고 생각 안 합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그 TK는 이제 더 이상 속지 않아요. TK만 속지 않은 게 아니라 국민들이 이제 속지 않으시는 거죠. 지난번에 이재명 후보는 이렇게 말했어요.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이라고 내가 말을 했더니 내가 진짜 박근혜를 존경하는 걸로 알더라. 뭐 이런 식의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 얘기를 TK가 모르겠습니까? 지금 다 아는데. 그러면 이재명 후보가 거기 가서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좋은 얘기를 아무리 해도 제가 볼 때는 아, 마음속으로는 이재명 후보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거라고 TK에서 생각할 거라고 저는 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가 TK에 가서 막 어떻게 해도 그 이제 더 이상 속지 않는다. 이재명 후보는 다른 곳으로 가서 선거운동 하시는 게 훨씬 낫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하하, 네. 자, 기사를 한번 일단 좀 시간이 밀려서 쭉 한번 보고 얘기를 들어볼게요. 조선일보 오면입니다. 아, 동아일보 사면은 조금 전에 얘기 나왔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조선일보 사면 오면 볼게요. 윤석열 후보는 자영업자 코로나 손실 증명 국가가 책임질 것이다. 이 국가의 뭔가 적극적 개입, 요즘 현안마다 부쩍 이런 말을 많이 하고 있는데 관련 얘기 직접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실의 규모라든가 이런 것에 대한 이제 그 소위 증명의 그 책임을 그 보상을 청구하는 사람한테 이렇게 주다 보면은 자영업자들은 입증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국가가 먼저 전국의 그 지역별로 그다음에 업종별로 이렇게 해서 그 어느 정도의 손실이 합리적으로 계산이 되는지를 좀 지수화를 시켜가지고.
네. 최근에 보면요, 유용화 교수님, 그 윤석열 후보가 이 공무원 피살 사건도 만약에 이제 정권을 잡게 되면 기록을 공개하겠다, 뭐 등등등.
예.
최근에 정권을 잡게 되면, 당선이 되면 현안마다 국가가 적극적으로 책임을 다하겠다, 그런 비슷한 발언들을 쭉 해오고 있는데 그 연장선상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clears throat> 국가주의라는 부분이 있잖아요. 국가주의라는 것은 잘 아시겠지만 상당히 권위주의 정권에서 행했던 그러한 이데올로기고 폐해와 왜곡된 부분들을 많이 가져왔는데 지금 코로나19 상황이 되면서 국가의 역할이 더 중요해진 거고요. 물론 이제 국민으로부터 인정받는 국가가 돼야겠죠. 그것은 민주정부로서의 국가. 국가의 역할이 굉장히 커진 거죠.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19 상황 내년에 이제 뭐 긴급 재정명령권까지 지금 하여튼 정치권에서 이게 나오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건 굉장히 국가의 권력과 권한을 굉장히 크게 상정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clears throat> 저는 이제 <clears throat> 대선 후보들이 여러 가지 얘기를 하겠지만 코로나 상황도 굉장히 중요한 대선에서의 논쟁거리가 될 거예요.
그러겠죠. 네.
윤석열과 이재명, 이재명과 윤석열 이 두 사람이 코로나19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 나갈 거냐. 이게 위드 코로나 시대에서 불가피하단 말이에요. 국민 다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결국 국가의 역할입니다. 국가가 이걸 어떻게 개입해서 국가가 이 문제를 풀어나갈고 경제적 안정을 이루고 국민 삶을 안정시키고 개선시킬 거냐. 이 부분이 또 대선 후보를 결정하는데 선택하는데 국민들이 상당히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사실 윤석열 후보 입장에서는 문인철 평론가님, 그동안 국민의힘 내부 경선 과정에서는 정책적으로 많이 좀 공부가 덜 됐다, 뭐 그런 걸 다른 후보들한테 공격을 받기도 했어요.
예.
근데 물론 단기간이긴 합니다만 어떻습니까? 지금 이 내놓는 얘기들이 좀 다가옵니까? 어떻습니까?
이렇게 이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경제 체제를 이렇게 교과서적으로 이야기하면은 그 사회주의와 순수 자본주의로 나옵니다. 사회주의는 국가가 모든 것을 다 결정하고 진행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순수 자본주의는 국가 개입은 최소화시키고 민간한테 다 맡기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순수 자본주의는 처음부터 뭐 영국에서 산업혁명 때 잠깐 있었지 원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혼합경제 체제라고 하는데 정부가 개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법 집행이랄지 SOC 부분이랄지 또 여러 가지 복지 부분이랄지 그런 부분은 국가가 개입할 수가 없어요. 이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부 개입이 많아지면 큰 정부라 그러고 정부 개입이 줄어들면 이제 작은 정부를 지향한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지금은 코로나19랄지 복지랄지 그 부분이 이렇게 많이 커졌어요. 그래서 국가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이죠. 특히나 지금 재난으로 이렇게 표시될 만큼 이 코로나19가 우리 국민들한테 일상생활에 피해를 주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것은 정부의 역할이 이제 지대하게 클 수밖에 없고 또 그걸 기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윤석열 후보가 이 정부 역할, 정부의 개입을 이야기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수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쭉 기사를 보겠습니다. 보고 이제 질문 드릴 이 시간에 드려볼게요. 다음 기사 보겠습니다. 동아일보 오면 보니까 윤석열 앞서 말씀드린 강릉 외손자가 정권 교체할 것이다. 이준석 대표와 이번에도 강원을 동행했습니다. 늘 이준석 대표 최근에 그 뭔가 갈등 이후에 부쩍 언론에서 표현한 케미, 브로맨스 뭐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